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이제 실무에 이어서 FAT 72회 FAT 1급 실무 이론평가. 제가 실기를 먼저 찍었잖아요. 실기하고 나서 실무, 실기를 먼저 하고 나서 이론으로 오세요. 실제 시험 볼 때도. 그래야 됩니다. 그게 편합니다. 이론부터 해도 물론 되지만 이론 10개 중에 한 개라도 막혀가지고 열받으면 그때부터 머리가 하얘지고 손발 떨리고 가슴 콩닥거리고 안 됩니다. 자, 넘어가게요. 1번 갑니다. 요것도 뭐 특별한 건 없고 1월부터 12월로 가정하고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을 적용해라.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이 아니고, 그리고 관련 세법은 개정 이제 24년 개정 세법까지죠. 자, 1번 갑니다. 차대리 답변에서 알 수 있는 거래 분석으로 맞는 걸 찾으래요. 김 부장 좀 더 키울까? 키워도 뭐 마찬가지죠. 자, 좀 엄청 키웠어요. 전 우와. 차대리. 자, 우선 김 부장이 주공인의 받을어음 결제 어떻게 됐습니까? 그랬더니 차대리가 주공인의 받을어음이 만기에 결제되어서 국민은행 통장에 입금되었대요. 아, 거래 분석. 어음대금 받았다며. 그럼 대변에 받을어음이라는 자산의 감소. 그리고 보통예금 들어왔, 아, 당좌예금이구나. 당좌예금 102번, 당좌예금 102번. 그럼 당좌예금이라는 자산의 증가, 자산의 증가 둘 중에 하나가 답이죠. 대변에 받을어음이니까 자산 감소. 그 답이 3번이지 뭐. 공짜죠, 공짜. 이거 가지고 고민하고 있고 코 벌벌 대고 막 이러면 안 돼요. 자, 2번. 다음 손익계산서. 손익계산서의 설명 중 옳지 않은 걸 찾으래요. 손익계산서는 재무상태. 아, 뭔 소리야. 재무상태는 재무상태표죠. 벌써 틀렸는데? 벌써 틀렸어. 미래의 현금 흐름 이런 것들은 다 재무상태표입니다. 1번은 재무상태표예요. 그래서 손익계산서가 아니고 재무상태표 답이고, 수익과 비용은 그것이 발생한 기간에 배분하도록 발생주의. 손익계산서 등식은 에이? 예, 이건 손익계산서 등식이라고 하면 안 되지. 이건 당기순이익 구하는 손익법 등식이고, 원래 손익계산서 기본 구조는 이거잖아요. 총수익, 총비용, 이게 순이익이죠. 그럼 원래 손익계산서 등식은 비용 플러스 순이익은 수익이다 이거지. 이것도 사실은 좀 문제 있다. 그렇다고 뭐 틀렸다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답은 이게 확실한데, 3번도 이거는 그냥 손익법이지. 손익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수십 년간 우리 회계 강의하면서 책에 다 이거 손익법이고, 손익계산서 등식은 비용, 총비용과 당기순이익을 합하면 총수익과 일치한다. 이걸 손익계산서 등식이라고 하죠. 얘도 좀 그런데 틀린 사람 일단 우기고 봐요. 이의 신청해요. 그 다음 수익과 비용은 총액으로 보고해라. 당연한 얘기죠. 그 다음 매출채권. 매출채권 하면은 외상매출금하고 외상매출금하고 받을어음을 합한 것이잖아요. 상품을 3,000개 개당 1,000원이면 300만원 팔았고 그 중에 100만원은 외상으로 팔았다. 그 다음 자기압수표, 자기압수표는 현금이죠. 현금으로 받았고 나머지는 어음 받았다. 어음 받으면 받을어음 110번. 그럼 얘하고 얘죠? 얘하고 얘인데 100만원이고 이거 140만원, 이게 300만원이랬잖아요. 300만원 중에 100, 140 빼면 얼마야? 60만원이네. 받을어음 60, 외상매출금 100, 합쳐서 160이지 뭐. 160 어디 갔니? 2번. 2번이 답이죠. 자, 분개 다 돼 있고. 공짜죠? 이것도 공짜여야 돼요. 이걸 고민하고 있으면 안 돼요. 도매업 영위하고는 항공의 가, 나에 해당되는 계정 과목으로 맞는 것은 영업사원의 명함 제작비, 명함, 아니면 서식, 서류 이런 거 인쇄할 때 들어가는 게 도서 인쇄비, 도서 인쇄비. 그럼 2번 아니면 4번이죠. 그 다음 거래처 저거저저거 선물비, 거래처 선물이니까 이거는 접대비, 접대비. 그래서 접대비 2번. 물론 이게 바뀌었죠. 바뀌었어요. 세법이 바뀌었으니까 이제는 기업 업무 추진비로 바꿔야 돼요. 뭐 이름이 괜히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헷갈리게 만들어. 기업 업무 추진비로. 단 아까 이제 실기 강의, 실기 앞에서 보셨지만 AT 더존에서는 접대비랑 기업 업무 추진비를 가로쳐가지고 같이 표시했지만 K랩 할 때, 전산회계 전산세무 할 때는 그냥 기업 업무 추진비로 다 바뀌어버렸어요. 그 다음 자료 토대로 항공이 보유하고 있는 매도 가능 증권의 취득원가 얼마냐? 매도 가능 증권. 자, 상장돼 있는 주식 700주를 8,000원씩 7, 8, 56, 560만원. 그리고 액면 5,000원인데 거래할 때는 필요 없죠, 이게. 그 다음, 이 문제의 포인트는 수수료야, 수수료. 수수료가 포인트. 원래 수수료는 어떻게 해요? 구입할 때 수수료는 취득원가, 원가에 포함하죠. 근데 단기 매매증권, 단기 매매증권인 경우에는 단기 비용이잖아요. 만약에 실기에 나왔다면 900번대, 900번대 수수료 비용, 단기 비용이죠. 영업의 비용, 영업의 비용. 여기서는 원가의 산입입니다. 그럼 560만 원에 56만 원을 더해줘야 돼. 560만 원에 56만 원 더해주니까 이게 정답이고, 만약에 단기 매매 증권이었다. 단기 매매 증권이었으면 수수료를 포함하지 않아야죠. 그럴 때는 3번이 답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4번이 답이고 단기 매매 증권이었으면 3번이 답입니다. 중요한 거죠? 이것도 거저먹기가 돼야 돼. 이것도 어렵다 그러면, 양심에 발을 놓고 어렵다 그러면 공부 덜 한 기요. 많이 하셔야 돼요. 그 다음 기계장치 관련된 자료인데 6월 30날 기록될 유형자산 처분손익 얼마냐. 원래 처분손익은 처분금액에서, 처분가라고 할게요. 처분금액에서 장부금액, 장부가를 빼는 거죠. 그리고 이때 장부가는 또 어떻게 구해?
이때 장부가액은 취득원가에서 지금까지 감가상각한 감가상각 누계, 취득원가에서 감가상각 누계를 빼주는 거죠. 자, 그럼 일단 여기 보니까 취득원가 500만원이고 전년도 말까지의 감가상각 누계가 200인데 문제는 6월, 지금 6월이야. 그럼 이제 요거는 작년 12월까지고 지금 6월 달에 270만원에 처분했는데 문제는 6개월 동안, 이 6개월 동안의 감가상각비를 또 구하라는 얘기지. 그죠? 그러면은 가만 있어봐. 내용연수 5년에 잔존가치가 없고 월할상각이 돼. 그럼 여기서 내용연수 5년이니까 솔직히 500만원 딱 보자마자 아, 1년에 100이구나. 1년에 100만원인 거 딱 각 나오죠. 그럼 지금까지 22년, 23년, 2년 동안 상각했고, 그리고 이번 연도 6개월 치면 딱 봐도 알겠네. 곱하기 12분의 6 반띵 하면 되니까 50만원. 그럼 결론은 감가상각 누계. 자, 원가는 500만원이고 감가상각 누계는 작년 말까지 20만원에 6개월 동안 50, 그래서 250이죠. 그럼 장부금액은 250만원인데 얼마에 팔았다? 270만원에 팔았네. 270만원에 팔았으니까 장부보다 비싸게 팔았잖아요. 이익이지. 20만원 이익, 20만원 이익. 그게 답이 3번이죠. 답이 3번 됐죠. 물론 친절하게 해답에는 분개까지 돼 있네. 이렇게. 자, 기계장치 대변으로 없어지고, 즉 우리가 그 실기 입력한다면 그걸 우리가 할 줄 알아야 되니까 차변에 감가상각 누계, 그리고 현금 들어온 거, 그리고 처분이익인데, 여기서 잠깐 가만히 보면 엄밀하게는 이 감가상각 누계는 작년까지 200만원 있었잖아요. 그러면 6월 30일까지 원래는 차변에 감가상각 분개를 50만원 추가로 해주고 대변에 감가상각 누계 요거를 추가로 분개를 해줘야 되는 거죠. 해줘서 기존에 있던 200만원에 50만원 더해서 250을 없애는 거죠. 이렇게. 맞죠? 그러니까 원래는 감가상각비도 나와야 돼. 나와야 되는데 그게 보통 어떻게 분개하냐면 이거를 잠깐만요. 여기로 가야 되겠다. 보통은 이렇게 합니다. 지금 여기 상관없지만 결론은 마찬가지지만 대변의 기계가 일단 500만원 만 단위로 할게요. 500만원 없어지고, 그리고 기존에 있던 감가누계를 200을 없애주고, 그리고 이번 6개월 동안에 추가적인 감가상각비를 분개로 써줍니다. 물론 이렇게 분개를 한 줄로 이렇게 따로 한 번 더 해주고 나서 이런 분개를 해도 돼요. 해도 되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냥 6월 30날 지금까지 있던 감가누계 없애주고 6개월 동안의 감가상각비를 추가로 적어주고, 그리고 차변에 현금으로 270만원 딱 들어오면 차변 합계가 470, 520이잖아요. 그럼 대변의 처분이익을 20만원 보통 이렇게 줍니다. 보통 이게 맞아요. 그러니까 답하고 상관없이 결론은 마찬가지죠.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다음 비유동자산 중에 감가상각 대상 자산이 아닌 거 어서 많이 보던 거 아니에요? 이거 딱 봐도 나와야지. 여기 나란히 써있네. 토지와 건설 중인 자산은 감가상각 대상이 아니다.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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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어디로? 합격으로 가야지. 그죠? 아니면 김쌤 카페로 가야지. 넘어가요. 자, 그 다음에 만화 맨날 나오죠. ATS는 무조건 나오죠. 만화가 나옵니다. 자, 뭐다냐. 부가세법상 사업자 등록에 대해서 잘못 설명한 게 누구다냐. 표정 보니까 모르겠다. 자, 국가와 지자체는 부가세법상 사업자에 해당되지 않아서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아도 돼. 맞나요? 긴가민가해. 그럼 넘어가. 일시 우발적 또는 재화 용역을 공급하는 자는 사업자 등록 의무가 없어. 임시 우발적. 맞죠? 그냥 얼마 전에 혹시 아세요? 당근. 당근마켓 이거 할 때 이거 거래에 대해서 과세하겠다 이런 거 보셨어요 혹시? 근데 이게 이거예요. 일시 우발적으로 솔직히 당근마켓 뭐 한두 번 이용해 볼 수 있지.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허구한 날 거의 매일같이 당근마켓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어디 도매 가격으로 인터넷이나 가서 물건을 싸게 사다가 당근으로만 파는 거야 계속. 일시 우발적이 아니라 반복 계속적으로, 반복 계속적으로 당근이든 어디든 이 수익이 발생하잖아요. 수익이 발생하면 그거는 사업자예요. 원래가 그래. 원래 이건 당연히 사업자야. 그러니까 뭐 이런 내용 세법 안 배우고 하는 사람들은 그냥 무조건 그냥 아니 당근에 하는 것도 야 이 새끼야 살 때 세금 냈는데 또 내란 얘기냐 막 이러는데, 아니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 있는 건 당연하죠. 만약에 내가 계속 반복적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면 사업자 등록해야 되고 당연히 세금 내야 돼요. 당연한 거지. 물론 일시우발적인 건 안 해도 됩니다. 세무서라고 일시우발적, 여러분이 1년에 한두 번 파는 거 그거 가지고 세금 내라 이러진 않아요. 그리고 한두 번도 아니고 그 뉴스 나온 거 보셨나 모르겠는데 4천만 원? 4천만 원 이상 매출 올리고 막 이런 사람들을 과세하겠다는 얘기지. 여러분 당근 팔아서 5천 원, 10,000원, 2만 원 이런 거 가지고 과세하겠다는 얘기가 아니니까 무조건 욕부터 하지 말고, 세법을 배운 사람들은 이해가 돼요. 뭔 소린지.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욕하는 거지. 아니 막 이러면서. 어쨌든 일시우발적으로 하는 거 상관없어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당근 같은 거 아니면 이거 당근 말고도 중고 사이트 있잖아요. 중고거래 사이트. 근데 거기 주기적으로 막 이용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돈도 여러분 꽤 벌었다 짭짤하게. 그러면 사실은 다 추적이 돼요. 추적이 되고 그러기 때문에 결국은 나중에 세금 내라 그러면 할 말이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물론 현금 거래하면 기록이 안 남아요. 근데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고 넘어가요. 이건 당연히 맞아요. 사업자가 사망해서 상속이 개시됐다면 폐업으로 보지 않고 사업자 등록의 정정사유로 본다. 이거 중요한 거예요. 맞아요. 좀 어렵죠. 만약에 사망이면 돌아가셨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건데, 근데 만약에 증여 있죠.
증여는 살아있을 때 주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정정사유가 아니라 아예 폐업으로 보고 새로 개업하는 걸로 봐야 됩니다. 일단 관할세무서장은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경우 직권등록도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럼 여기는 이게 틀린 거거든요. 국가나 지자체는 기본적으로 주로 비영리 단체죠. 근데 비영리 단체라도 사업자 등록해야 되고요. 물론 세금을 안 낼 뿐이야. 그럼 비영리 뭐 그리고 또 과세 물건을 취급하지 않으면 세금을 내지는 않지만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틀렸어요. 회원이니까 1번. 1번 답이죠. 사업자입니다. 자, 다음. 자, 몇 개 안 남았죠? 15개에서 10개로 줄었죠? 부가세법상 재화나 용역의 공급 시기로 옳은 거 맞는 거. 공급 시기니까 회계로 따지면 매출로 보는 시점, 매출로 인식하는 시점이잖아요. 자, 옳은 거. 현금 판매는 대금 지급할 때가 아니죠. 재화나 용역을 공급해서 재화가 인도되거나 이용 가능하게 된 때 기준하죠. 돈을 받았다 안 받았다가 아니라. 또 재화의 공급으로 보는 가공이래. 한글을 잘 읽어야 돼. 재화의 공급으로 보는 가공이니까 재화잖아요. 재화. 재화니까 가공 완료가 아니라 그 재화를 인도할 때, 인도. 재화는 인도할 때 기준이에요. 틀렸고. 장기 할부 판매 되게 중요하죠. 장기 할부 조건일 때는 대가의 각 부분 받기로 한 때 엄청 중요한 거잖아요. 이거. 요게 답이죠. 공급 단위를 구해갈 수 없는 용역을 계속 공급할 때, 이것도 이게 아니고 대가의 각 부분 받기로 한 때인데 이게 뭐냐? 예를 들어 뭐가 있죠? 여러분 집에 전기, 가스 요금 이런 거, 도시가스 요금 이런 것들, 심야전기 이런 것들은 원래 여러분이 계량기 정확히 딱 재가지고 얼마 썼다? 그럼 그걸 보고 가서 적어서 아, 돈 얼마 내시라 이래야 되는데 솔직히 그렇게 힘들잖아요. 공급 단위를 정확하게 자르기가 어려워. 그리고 정확히는 매월 1일부터 말일, 만약 1일부터 31일까지 있으면 요 기간 동안에 사용액을 정확히 써야 되는데 저희 집도 이제 어떤 거 도시가스는 매월 말일 날 쓰라고 그래. 근데 어떤 집은 31일 날 딱 맞춰서 계량기 얼마 썼다 표시하는데 어떤 집은 30날 표시하고 어떤 집은 안 해가지고 3일 뒤에 와가지고 다음 달 3일 날 쓰고, 이게 명확하게 구획하기가 어려워요. 이럴 때는 왜 지로 영수증 나올 때 그 집에서 대충 한 달에 어느 정도 쓰니까 그거 맞춰서 대충 요금 부과한단 말이에요. 그런 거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대가의 각 부분 받기로 한 때 중요해요. 자, 벌써 마지막 문제네. 마지막 문제 도매업이고요. 24년 1기 확정 때 부가세 과세 표준을 넣으면 과세, 물어본 게 과세 표준이네. 자, 세법상 과세 표준은 회계로 따지면 이것도 매출액. 매출액. 아까 위에서는 매출액이 아니라 매출되는 시기, 매출로 인식하는 시점, 이거랑 내내 같은 문제고, 과세표준은 회계로 따지면 매출액이 얼마냐 이거랑 같은 거죠. 자, 얼마 주어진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지 않은 금액이고 증빙서류는 다 적법하게 발급하였다.
외상매출, 매출액이죠. 할부 판매 이자 상당액이 30만원. 현금가하고 할부가 차이가 이자 상당액이잖아요. 그걸 포함하죠. 포함하죠. 견본, 샘플 이런 것들은 그냥 영업상 필요한 거니까 매출로 잡지 않죠. 토지 매각, 토지 매각도 매각인데 중요한 건 회계상 수익이 아니라 이건 면세잖아요. 면세니까 과세표준에 안 잡히지. 이것도 안 들어가. 요 두 개네. 그럼 2030 여기 있네요. 2032번 맞죠? 됐죠. 그래서 이거는 매출로 잡지 않아요. 고정자산 매각, 토지 매각은 매출 과세표준이 아니다. 부가세 신고서에도 면세는 따로 없잖아요. 그죠? 없어요. 됐네? 자, 그래가지고 요런 정도 문제는 나는 몇 개나 맞을 수 있을까? 그냥 아니 한 개 정도는 틀릴 수도 있다. 근데 만약에 4개 틀리고 5개 틀리면 심각한 겁니다. 그럼 귀민머리 3개 뽑아야 돼. 이 부분 열심히 정리하셔야 돼요. 그래서 엊그제 시험 봤던 그 72회 FAT 1급을 다 확인해 봤는데 뭐 문제가 잘못됐다라고 하는 건 사실 없고, 요건 조금 어거지지만 아까 어디 갔지? 2번이었나? 아까 2번 뭐 있었잖아요. 왜? 요거 손익계산서 등식, 요거는 틀린 사람은 일단 이 신청 해보세요. 해보시고 사실은 좀 1번에서 너무나 완전히 틀렸기 때문에 답은 뭐 아무 문제 없는데 3번이 좀 그래요. 손익법이지 이건 손익계산서 등식이라고 하지는 않았거든요. 지금까지 모든 책을 봐도. 어쨌든 그래요. 요거 정도 이 신청 틀린 사람은 해보시고 아니면 그냥 눈 감으시고 아이 솔직히 이건 좀 그래. 답 찾는 데는 아무 문제 없었어야 돼요. 자, 그래가지고 72회 기출문제 해설 강의 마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또 TAT 준비할 때도 일단 TAT를 먼저 하지 말고 전산세무를 공부하세요. 전산세무가 영순입니다. 그거 공부하신 다음에 시험 보시고 나서 AT는 뭐 일주일 정도만 저랑 같이 기출문제 형태만 이거 잘 파악하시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어요. AT만 하거나 AT 먼저 하는 건 비능률적입니다. 자, 나중에 또 어디선가 또 뵙기로 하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